네, 다이어트 계속하고 있고요. 오늘 드디어, 드디어 오늘 오십이 킬로그램가 되었습니다. 박수! 인스타에 인증샷도 올려놨어요. 드디어 여러분들 제 체중이 오십이까지 다시 떨어졌어요.
열한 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.
박수 아닙니까 진짜. 와, 진짜 체중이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먹방 비제이 할 거예요! 이러다가 슉 하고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본 체중으로 와!
백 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.
햄버거 봐! 축하한다고. 네, 그래서 이제 오십이 킬로그램, 백칠십에 오십이. 그래서 인스타에 인증샷도 올려놨어요. 이제 여기서 이제 유지하던지 아니면 일 킬로그램만 더 빼면 돼. 왜냐면 자고 일어났을 때 체중이 옷 입고 밥 먹고 했을 때 체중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자고 일어났을 때 오십일 킬로그램가 되어야 평소 체중이 오십인데, 그래서 지금 체중이 백칠십에 오십이 킬로그램. 짠! 다이어트 성공! 그래도 긴장을, 긴장을 늦추면 안 되죠? 그쵸? 네, 몸매 실화냐고, 네, 살 빼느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. 생사, 생사를 오갔어. 음. 짠! 슝. 괜찮지 않아요? 잠깐만, 뒤태가. 근데 뒤태가 별로 안 이쁘게 나와서, 그쵸? 슝. 범벅 사랑을 묻혀줘. 잔뜩 범벅. 언니, 잘 챙겨 먹으면서 운동하세요. 알겠어요? 당연하지. 고마워. 우리 행복 오빠는 백 점씩이나 큰 선물 감사합니다. 오십일까지만 딱 빼야. 어머! 행복 오빠 사랑해요? 죄송해요. 제가 정신이 오락가락해가지고. 맞아요. 요즘 한 끼씩만 딱 먹고. 아, 근데 어제 방송 끝나고 치즈케이크를 먹은 게 좀 그래. 치즈케이크를 안 먹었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. 어제 샤워를 했거든요. 샤워를 하고 이제 또 마사지 있잖아. 바디 개인 마사지를 했는데 몸매가 너무 이쁜 거야. 그래서 혼자 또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. 너무 행복한 거야. 근데 씻고 막 씻고 막 마사지하고 나니까 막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. 그래가지고 터널을 딱 틀어놓고 치즈케이크 이제 우리 방송국 구경하는데 치즈케이크 후, 후기를 행복 오빠랑 막 언니 오빠들이 올려줬거든요.
열 개 개주왕 물결표 하트.
그래서 그 후기를 보는데 막 터널 보면서 후기를 막 읽는데 너무 막 먹고 싶은 거야. 냉동실에 있는 치즈케이크가. 그래가지고 먹었잖아요, 결국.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우리 가비 형님 또 열 개, 열 개 선물 또 고맙습니다. 또 감사합니다. 단호박하고 구른 게, 구운 계란? 네, 하나 다 먹었어요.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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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서 하나 먹었다고 뭐가 달라지냐고요? 얼굴 이렇게 붓죠?